불이 많이 꺼진 시간입니다. 창밖은 조용하고 방 안에는 작은 소리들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지금 떠올리지 않으셔도 괜찮은 밤입니다. 이미 시간은 지나왔고 우리는 그 안을 다 통과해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내 앞에는 조용히 놓여있는 저녁의 흔적이 있고 손은 가끔 움직였다가 다시 멈춥니다. 무언가를 더하려는 자리가 아니라 그만해도 되는 시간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순간입니다. 생각이 또렷하지 않아도 괜찮고 말이 없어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하루 끝에는 사람이 조금 느려지는 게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지금은 잘했는지 못했는지보다 그냥 앉아있는 시간이 먼저 오는 밤입니다. 이 영상이 흐르는 동안에는 굳이 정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간이 조용히 옆을 지나가도록 그냥 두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 이미 충분한 밤입니다. 불빛이 낮아진 자리에서는 생각도 같이 낮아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조금 전까지 붙잡고 있던 일들이 지금은 멀리 있는 이야기처럼 느슨해집니다. 하루는 늘 갑자기 끝나지 않고 이렇게 천천히 힘이 빠지는 쪽으로 기울다가 어느 순간 밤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변화를 알아차리기도 전에 이미 속도를 줄인 상태에 와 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날은 아니었을 텐데 지금은 특별한 장면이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기억이 또렷하지 않다고 해서 시간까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내 앞에 놓인 작은 저녁의 자리는 무언가를 더 채우려는 자리가 아니라 이미 지나온 시간을 그냥 두는 자리처럼 보입니다. 손이 잠깐 움직이고 다시 멈춰 있는 모습이 이 밤과 잘 어울립니다. 오늘을 정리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생각은 내일 다시 또 떠오를 수 있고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는 쪽에 더 가깝습니다. 밤은 사람에게 잠시 판단을 멈춰도 된다고 말해주는 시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용한 흐름은 무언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미 충분히 지나왔기 때문에 생기는 느림입니다. 하루가 끝으로 갈수록 사람은 자연스럽게 말이 줄어듭니다. 지금 이 상태가 오늘의 마지막 모습에 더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무리해서 또렷해지지 않아도 되고 굳이 의미를 찾지 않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조용한 자리에서 시간이 조금 더 흐르도록 그냥 그대로 계셔도 괜찮은 밤입니다. 조용한 시간에는 사람이 조금 덜 또렷해집니다. 생각이 분명하지 않은 상태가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지는 쪽에 가깝습니다. 낮 동안에는 계속 무언가를 붙잡고 있어야 했습니다.
해야 할 일, 신경 써야 할 말, 그냥 지나치기 어려웠던 순간들까지 생각보다 많은 장면이 스쳐갔습니다. 지금은 그 장면들이 하나씩 또렷해지기보다 전체가 조금 흐려진 채로 멀어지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밤이 되면 기억은 정리되기보다 자연스럽게 가장자리로 물러납니다. 내 앞에 놓인 조용한 자리도 특별한 의미를 갖지 않아도 괜찮은 모습입니다. 손이 잠깐 머물고 시선이 오래 두지 않아도 이 시간은 충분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제대로 해냈는지 생각하지만 밤에는 그런 질문이 조금 느슨해집니다. 대답이 없어도 시간은 멈추지 않고 사람도 그대로 그 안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은 잘했는지보다 여기까지 와 있다는 사실이 더 가까운 시간입니다. 하루는 이미 뒤쪽으로 넘어가고 있고 우리는 그 끝자락에 앉아 있습니다. 말이 줄어든 이유를 찾지 않아도 되고 생각이 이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밤은 원래 사람을 조금 흐리게 두는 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조용한 흐름은 무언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루가 충분히 지나왔기 때문에 생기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더 또렷해질 필요 없이 그냥 이 상태로 있어도 되는 시간입니다. 움직임이 적은 이 순간에도 시간은 천천히 지나가고 있고 우리는 그 속도를 따라 조금 느려진 채로 머물러 있습니다. 이 밤은 무언가를 더하라고 말하지 않고 그만해도 된다고도 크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대로 두는 쪽에 가까운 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정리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흘러가도록 그냥 두셔도 괜찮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주변의 소리는 줄어들고 생각도 그 속도를 따라 조금 느려집니다. 조금 전까지 분명했던 일들이 지금은 손에 잘 잡히지 않는 느낌으로 멀어집니다. 붙잡으려 하지 않아도 시간이 먼저 놓아주는 쪽에 가깝습니다. 사람은 하루를 보내는 동안 생각보다 많은 장면을 통과합니다. 그중 대부분은 특별한 이름도 없이 지나가지만 몸 어딘가에는 작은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괜히 말이 줄고 괜히 가만히 있게 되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자리도 무언가를 더하려는 모습보다는 이미 지나온 시간을 그냥 두는 모습에 가깝습니다. 움직임이 크지 않아도 이 시간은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이어지다가 중간에서 멈춰도 괜찮습니다. 마저 정리하지 않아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밤입니다. 낮에는 이어져야 했던 것들이 밤에는 흐트러진 채로 있어도 괜찮습니다.
내 앞에 놓인 조용한 장면도 특별히 집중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선이 오래 머물지 않아도 시간은 계속 흐르고 사람은 그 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오늘을 돌아보는 일은 지금 하지 않아도 괜찮은 쪽에 가깝습니다. 기억은 필요할 때 다시 떠오르고 지금은 그럴 차례가 아닐 뿐입니다. 하루 끝에는 정리된 생각보다 이렇게 조금 흐린 상태가 더 잘 어울립니다. 분명하지 않아서 오히려 편해지는 시간입니다. 이 밤은 무언가를 또 시작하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멈춘 상태가 자연스러운 쪽에 더 가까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느린 호흡은 이상한 모습이 아니라 하루가 끝에 와 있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말이 없어도 생각이 길게 이어지지 않아도 시간은 그대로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흐름 안에 조용히 놓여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무 일 없는 듯한 순간에도 하루는 조금씩 멀어지고 사람은 그 뒤를 따라 조금 더 느슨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언가를 붙잡는 쪽보다 그냥 두는 쪽이 더 가까운 밤입니다. 그래서 이 조용한 흐름은 설명 없이 이어져도 괜찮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면서 밤은 조금 더 깊어진 느낌이 됩니다. 바깥은 이미 조용해졌고 안쪽의 생각도 그 분위기를 따라 천천히 힘이 빠집니다. 하루 동안 붙잡고 있었던 일들이 지금은 굳이 떠오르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기억이 또렷하지 않아도 시간은 이미 제 몫을 다했습니다. 사람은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말수가 줄어듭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이 시간만큼은 각자 조용해지는 쪽에 가깝습니다. 그 모습이 어색하지 않은 밤입니다. 내 앞에 놓인 작은 자리도 무언가를 채우기보다 그냥 두는 모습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손이 움직이다 멈추는 사이에도 시간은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잘 보냈는지 지금 판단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밤은 원래 그런 질문을 잠시 멀리 두는 시간에 가깝습니다. 대답이 없어도 이 시간은 그대로 지나갑니다. 생각이 이어지지 않다가 다른 생각으로 옮겨가도 괜찮습니다. 밤에는 흐름이 또렷하지 않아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느슨함이 하루 끝과 더 잘 어울립니다. 지금 이 조용한 공기는 무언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왔기 때문에 생긴 모습입니다. 사람이 조금 느려지고 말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순서에 가깝습니다. 움직임이 크지 않은 이 순간에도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속도를 따라 조금 더 가벼워진 채로 여기 앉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밤은 크게 말하지 않고 굳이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대로 두는 쪽에 가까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리하지 않아도 되고 의미를 찾지 않아도 됩니다. 조용히 흐르도록 그냥 두셔도 괜찮은 밤입니다. 이제 밤이 거의 끝쪽에 가까워졌습니다. 주변의 움직임은 더 줄어들고 공기는 한층 고요해진 느낌입니다. 오늘 하루가 어디서 시작됐는지 지금 또렷하게 떠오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시간은 이미 충분히 흘렀고 우리는 그 안을 지나 이 조용한 자리까지 와 있습니다. 생각이 또렷하지 않은 상태도 이 시간과 잘 어울립니다. 무언가를 분명히 붙잡고 있기보다 그냥 놓여있는 모습에 더 가까운 밤입니다. 내 앞에 있는 장면도 특별한 의미를 갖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시선이 오래 머물지 않아도 이 순간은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루가 끝날 무렵 자연스럽게 속도가 느려집니다. 말이 줄고 생각이 중간에서 멈추고 가만히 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지금 모습은 그 순서 안에 있는 모습에 가깝습니다. 오늘을 잘 보냈는지 지금 판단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답이 없어도 하루는 이미 지나왔고 시간은 제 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밤은 무언가를 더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만해도 된다고 크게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사람을 조용한 상태로 두는 쪽에 가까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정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생각이 흐리게 지나가도 그대로 두셔도 괜찮습니다. 움직임이 적은 이 순간에도 하루는 조금씩 멀어지고 사람은 그 뒤를 따라 조금 더 느슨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크게 드러나지 않았던 순간들까지 포함해서 이미 하루는 충분히 지나왔습니다. 이제는 판단도 필요 없고 마무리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시간이 알아서 더 흐르고 사람도 그 흐름 안에 그대로 놓여 있으면 되는 밤입니다. 조용한 공기와 움직임이 거의 없는 이 시간 속에서 하루는 스스로 뒤쪽으로 물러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흐름을 따라 그냥 가만히 계셔도 되는 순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